네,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 구약성경 사백육십팔 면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석양에 뭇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매 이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네, 함께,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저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네, 어제 어제 우리는 어, 다윗과 아브넬의 관계를 이렇게 살펴봤고요. 그 사이에서 요압이 이제 자신의 그 음모를 꾸며서 그렇게 아브넬, 아브넬이 죽게 되는 상황까지 벌어진 것을 또 이렇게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 다윗은 요압이 아브넬을 죽었, 죽였다는 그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는데요. 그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을 때 요압이 아브넬을 칼로 찔러서, 찔러서 아브넬이 죽게 되었다라는 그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다윗이 가장 먼저 보인 반응은 무엇입니까? 바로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자신의 결백을 소명하는 일이었습니다. 어, 다윗은 혹시나 사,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서 자신이 아브넬을 죽였다는 오해가 확산될 것을 우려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정황상 사람들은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어, 그 당시에 무슨 씨씨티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요즘 같은 이렇게 과학 수사나 이런 발달된 어떤 뭐 그 수사 기법들이 발달한 것도 아닙니다. 이제 얼마 전에 저희, 저희 아내가 얘기를 해주던데, 저희 사택 있는 국회단지 쪽에 어떤 사건이 하나 발생했던지 이렇게 막 그 집에 이렇게 그 경찰 펜스, 이런 노란 펜스 있지 않습니까? 그거 딱 쳐져 있고 이게 경찰 인력들이 막 와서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수사를 막 하고 있는데 그, 그, 그 이제 그 등에 보니까 경찰 그 사람의 등에 보니까 과학수사 딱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렇게 적, 적어놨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엔 다 그렇게 어떤 그 약간의 어떤 미심적인 의심적인 일이 사건이 탁 터지면 바로 이렇게 과학수사가 출동해서 그 사건이 어떻게 되는지 객관적인 자료를, 증거들을 조합해서 이렇게 그런 진실들을 밝혀내려고 하는 것들을 많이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것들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넬의 죽음을, 죽음의 현장을 직접 목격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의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 얼마든지 다윗이 아브넬을 죽였다 어, 다윗이 아브넬을 죽였다. 정황상 그게 말이 되지 않느냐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왜 그렇습니까? 사울의 군대 장관이 바로 아브넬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어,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은 다윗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정적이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실제로 아브넬은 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 어, 이스, 이스보셋이 정통적으로 어, 사울 바로 직전의 왕이었던 사울 왕의 아들이니까 이스보셋이 보셋이 이스라엘의 왕위를 계승하는 것이 맞다라고 지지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 보기에 아, 정적을 제거한, 어, 다윗이 정적을 제거한 것이구나 라고 분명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제 우리가 봤었던 그 실상은 어떻습니까? 아브넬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아브넬을 없앨 이유가 전혀 없죠. 이미 아브넬은 다윗을 왕으로서 이렇게 인정을 했는데 굳이 아브넬을 이렇게 막 그 위해를 가해서 이제 제거하는 하는 행동을 하면 어, 굳이, 굳이 이렇게 아브넬을 죽이면 어, 괜히 또 다윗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만 확산될 것 아닙니까? 굳이 무지한 피를 흘릴 필요가 전혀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얼마든지, 우리가 방금도 생각을 했지만 얼마든지 정황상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죠. 이것 때문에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을 전해 듣자마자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자신의 결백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요압이 독단적으로 아브넬을 제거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기까지 하죠. 어, 이것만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할 때 어, 다윗은 참 구차해 보인다라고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자기가 죽였든 그렇지 않든 간에 어쨌든 사람이 죽었는데 어, 그 사람이 죽은 게 아, 아, 나는 이 사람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라고 적, 그냥 자신의 책임만 회피하는 듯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보통 상식적인, 상식적인 입장에서 만약 사람이 죽었다라고 한다면 아유, 그거 참, 아유, 어떡해요? 라고 안 됐네요 라고 그런 좀 애도의 표현이 먼저 나오고 이렇게 이제 그 이후에 아, 그렇지만 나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라고 먼저 이렇게 그러, 그렇게 순서가 되어야 할 텐데 그렇지 않고 나는 그렇지, 나는 이 사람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라고 먼저 발빼, 발뺌하는 모습들부터 먼저 보였기 때문에 그렇죠.
이것이 마치 변명하는 모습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어. 물론 자, 다윗이 아브넬을 죽이지 않는 것은 사실입니다. 사실이고 어, 뭐, 뭐 충분히 다윗 입장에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어, 사람이 죽은 상태에서 이제 그렇게 적극적으로 자신의 결백만을 주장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니까 조금 좀 찝찝함이 남아 있습니다. 어, 도무 근데 다, 다윗 입장에서는 한편으로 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어떡하지? 사람들이 아무리 내가 결백하다라고 내가 이렇게 주장을 해도 내 말을 도무지 믿어주지 않네. 어, 나는 이거 어떻게 나의 결백함을 증명해야 할까라고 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 또 다윗은 또 직면하게 되죠. 그러니까 더욱더 더욱더 자신의 적극적으로 자신을 변호하고 어떻게든 이 상황을 모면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어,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당시에는 다윗의 무죄함을 객관, 음, 무죄함을 증명할 그런 객관적인 증거들이 없습니다. 어, 오로지 본문에서의 그 다윗의 호소밖에 없죠. 이것으로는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의 무죄함, 어, 다윗이 아브넬을 죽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 무죄함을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 어디에 어, 그 살인범이, 살인범이 살인을 해놓고 내가 사람을 죽였습니다 라고 하는 그 살인범이 대체 어디 있단 말입니까? 누구든지 세상, 세상 어느 누구도 사람을 죽이고도 어, 살인했다라고 직접적으로 인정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 다윗도 이스라엘 사람들 보기에 마찬가지일 것, 것이다 라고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던 것이죠. 어, 그렇게 다윗을 향한 이스라엘의 여론이 좋지 않았습니다. 이때 다윗이 어떤 행동을 보입니까? 아브넬의 죽음을 진심을 다해 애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브넬의 죽음을 대하는 다윗의 모습은요, 상대방의 비위를 맞춰주는 어떤 립 서비스, 어, 좋은 말을 막 이렇게 해주는 그런 립 서비스나 아니면 어, 정치적인 쇼, 어, 겉으로 보여지는 그냥 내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아, 이해관, 정치적인 이해관계가 있으니 아, 가서 그냥 조문이나 좀 잠깐 해주고 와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정치적인 쇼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브넬의 상여를 따라가서 목소리를 높여서 울부짖으며 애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맹세합니다. 본문 삼십오 절입니다. 본문 삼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석양에 뭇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매. 우리가 아는 바로, 우리가 성경을 통해 들었던 바로 하나님께 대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은 정말 조심스럽게 행해야 하는 겁니다. 다윗도 분명히 그것을 알았을 겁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그 자신의 그, 그 다, 아브넬을 죽인, 아빈, 아브넬을, 아브넬이 죽인, 죽은 것에 대하, 대해서 자신이 슬픈 마음, 그 슬픈 마음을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내가 정말 너무나도 너무나도 이 일이, 이, 이 일이 벌어져서 슬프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어, 맹세합니다. 맹세하기까지 하죠. 어, 다윗의 이런 진실된 모습에 어, 백성들은 그제서야 다윗을 향한 오해, 오해를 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에 또 순종하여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우리에게 두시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의 현실들이 이렇게 이상적으로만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정말 많, 많습니다. 나는 잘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나는 잘해보려고 하는데 상황은 더욱더 더욱더 나빠지기만 하는 경우가 우리의 사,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얼마나 많습니까? 그 상황을 이렇게 내, 어, 나, 내 딴에는 이렇게 그 상황을 수습해 보려고, 어, 안 좋아지는 상황들을 수습해 보려고 이것저것 시도하긴 하는데 그것들을, 그것들을 시도하면 할수록, 내가 이 상황을 모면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상황이 해결되기는커녕 더 나빠지기만 하는 그런 경우가 허다한 것 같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처럼 어, 삶에서 인간관계에서, 인간관계에서 더욱더 더욱더 그렇지 않습니까? 한번 틀어진 인간관계를 이렇게 봉합하는 것이 너무나도 쉽지 않습니다. 그 한번 틀어진 관계 속에서 이것들을 회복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노력들을 나름대로는 하는데 그 노력들이 그 인간관계들을 회복하는 데 있어서 어, 득보다는 실이 되고 그렇게 오히려 독이 되어서 그 관계가 더 벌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죠. 오늘 본문은 그런 상황에 직면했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무죄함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호소를 했지만 그것은 씨알도 먹히지 않는 방법이었죠. 말로는 뭘, 뭘 못합니까? 라고 그렇게 나의 진실된 마음과는 별개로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아이, 저 사람 아이, 저렇게 뭐 말만 번지르르게 번지르르하게 하지, 아, 뭐 속은 또, 또 다를 거야 라고 그렇게 이렇게 이제 나를 보면서 얼마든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나는 진심으로 한다고 하지만 그 상대방은 또, 또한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한 번 어그러진 관계는 정말 봉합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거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어, 바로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다윗이 정말로 아브넬을 죽였다면 아브넬의 죽음을 두고 그렇게 방금 말씀드렸던 적당히 그냥 좋은 말로, 안타까운 말로 그렇게 립 서비스하고, 아, 다윗, 아, 아브넬 정말 정말 사울 왕의 충직한 신하였는데 아, 죽게 되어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라고 하는 적당한 그 립 서비스와 그런 애도하는 모습들, 그런 것들 이상으로의 이상의 어떤 반응들을 보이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 다윗은 아브넬을 죽이지 않았을 뿐더러 자신의 무, 자신의 무죄함, 내가 결백합니다라고 하는 그 무죄함을 믿어주지 않는 그 여론 앞에서 그들이 보는 것과는 관계없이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때 다윗은 그들이 뭐 날 보고 뭐 어떻게 생각하든 간에 관계없이 하나님께 전심으로 맹세하고 온 마음으로 아브넬의 죽음을 그렇게 슬퍼하며 애도하며 울부짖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와 같은 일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뿐인 관계가 아니라 상대방에서, 상대방에게 나의 진실된 마음이 전달될 수 있도록, 전달되도록 그것을 실행할 수 있기를, 삶에서 실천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웃 사랑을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십계명의 두 번째 돌판을 통해서 그렇게 이웃 사랑을 우리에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 백성들과 어, 그, 그 신앙 아래에서 이렇게 우리, 우리 내려온 우리까지, 우리에게까지 이렇게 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 사랑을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 이웃 사랑에 대해서 계속해서 명령하십니다. 그렇지만 어, 그 십계명에 기록된 그 이웃 사랑의 실천, 실천 방안들, 그 내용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것들이 한결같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웃에게 해를 입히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너무나도 소극적인 이웃 사랑의 실천입니다. 이웃에게 위해를 가하지 않는 것만으로는 그렇게 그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라고 할 수 없, 말할 수 없습니다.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을 진정으로 슬퍼하고 온 백성에게 그를 애도하라라고 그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그 옆에 이웃, 내 옆에 있는 그 내 이웃 되는 사람에게 사라, 사람의 불행을 진정으로 그렇게 내, 내, 나의 아픔처럼 그렇게 슬퍼하고 있습니까? 나를 힘들게 했던 지체 그 이웃에 대해, 대한 이웃, 이웃이 겪는 그 불행, 어, 그런 원수지간 같이 여겨지는 그 이웃의 불행 또한 내가 전심으로 안타까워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할 수 있는 대로 기꺼이 도와줄 수 있습니까? 어, 이러한 사, 이러한 사랑은 그, 사, 그 세상의 그 어떤 사랑보다 아름답습니다. 우리처럼 이기적이고 욕심 많고 자신을 위해 살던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른 지체를 위해 울고 사랑하는 사람이 된다면 말이죠. 얼마나 그것이 아름답겠습니까? 하나님은 그것에 소망을 두시고 계십니다. 이제는 불행을 겪는 지체에게, 그 이웃에게 어, 같은 마음으로 울어주고 자신의 것을 내어주고 그렇게 아낌없이 도살, 보살펴 줌으로써 하나님께서 소망을 두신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복을 누려야 할 줄 믿습니다.
물론 이웃을 위해서 마음을 모으고 서로 힘을 합쳐도 그렇게 그렇게 할 수, 마냥 그렇게 모든 일을 다 해낼 수, 다 해낼, 해낼 수 있는 것만은 또 아닙니다. 어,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통치하게 되었지만 그도 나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스루야의 아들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다. 어, 우리도 불가항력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지체의 불행을 때로는 어, 때로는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도와주고는 싶은데 내가 내가 어떻게 저, 저 사람을 도와줘야 할까? 내가 저, 저 사람 도와준다고 한들 이 상황이 크게 바뀔 것 같지 않은데, 그 사람이 처한 상황이 크게 바뀔 것 같지 않는데 라고 하는 그러한 딜레마에 계속해서 빠지게 되는 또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어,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분은 이웃을 위한 기도를 기뻐하시고 큰 능력으로 또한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웃을 불행에서 건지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그 기쁨을 누리, 누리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아래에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 사랑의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직접 만들어 가십니다. 그 공동체를 우리가 기도함으로, 말씀을 바, 말씀을 바라보고 기도함으로, 그리고 말씀 바라보면서 기도한 마음, 그 기도한 마음 가운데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그대로 세상을 향해 실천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공동체, 우리 면류관교회, 우리 모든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 때때로 우리의 삶의 모양들이 어, 우리, 우리의 어떤 노력들이나 어떤 상황들과는 별개로, 어떤, 어떤 우리의 심정들과는 별개로 어, 전혀 다르게 어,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 가운데로 흘러, 흘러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그것들을 해결하면, 해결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욱더 더욱더 어, 모든 일들이 어, 악화되기만 하는 그러한 상황들도 때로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에 하나님 우리는, 어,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어, 우리 인간관계 속에서 하나님, 그 어그러진 인간관계들이 발생한다면 하나님, 그, 그것들을 향해서 그 어그러진 관계들을 어, 우리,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그렇게 다시금 봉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에 노력을 어, 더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서 어, 인간적인, 인간적인 방법으로 되지 않을 때 그때, 그때 가장 먼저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그렇게 온 마음으로 그 인간관계 속에서 어, 내 옆에 있는 이웃에게 나의 어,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을 또한 이웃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사랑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